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양평 전원뉴스 부동산입니다. 예, 오늘은 아, 하루 종일 어, 해가 들어오는 어, 채광이 좋은 예, 남향의 어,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 예, 본 주택은 음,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음, 대지 면적은 백삼십삼 평이고 어, 건축 면적은 서른 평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예. 주택은 어, 새 집이고요. 음, 보시면은 이렇게, 예, 이런 이제 주택들이 있고, 예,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어서 예, 공기 정말 예, 깨끗한 그런 곳입니다. 예. 음. 어, 주택 진입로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네. 음. 그리고 주차는 이렇게 주차하실 수가 있는 주차장이 있고요. 그리고 뭐 주차는 양평은 뭐 손님들이나 지인들 오시면 이렇게 주차를 하셔도 예, 무방합니다. 예. 예. 본 주택은 어, 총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음, 목조주택입니다. 예. 그리고 난방은 보시면 예, 엘피지 쓰고 있고요. 어, 양평이 눈이 많이 왔는데 어, 이곳은 햇빛이 잘 들어와서 어, 눈이 다 녹았습니다. 예. 음. 데크도 이렇게 다 설치해 놨고요. 보시면 그네도 이렇게 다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고, 어, 쓸 수 있게끔 다 이렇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음. 집은 새 집이고, 어, 예쁘고요. 음, 여기 집주인분께서 직접, 어, 손수 집을 지으신 거예요. 그리고 자재도 친환경 자재 다 쓰셨고요. 음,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문 열고 신발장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네, 중문, 중문 열고 어, 들어가면 햇빛이 촥 들어오죠. 예. 신축 주택으로, 예, 거실과 주방에 개방감이 좋습니다. 예. 창도 크게 큼지막하게 이게 통창으로 다 해놨고요. 음. 어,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예, 깔끔하게 이렇게 다 해놨고요. 일 층은 천장형, 예, 매립형 에어컨이 다 해놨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실링팬도 다 이렇게 다 설치해놨습니다. 예. 거실을 지나서 방에도 마찬가지로, 예, 에어컨 다 해놨고요. 음, 붙박이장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화장실, 예, 화장실도 예, 깔끔하게, 예, 다 이렇게 다 해놓고요. 이곳은, 예, 다용도실입니다. 예. 집에서 이렇게 보면, 보시면, 예, 예, 용문시내가 한눈에 다 들어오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예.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보면 선반은 다 해놓으셨고요. 이 층에 방, 그리고 화장실도 아주 깔끔하게 다 해놓으셨고, 조금 이제 붙박이장, 예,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방이, 예, 이렇게 천장에 보시면 편백나무로 마감을 해놔서, 예, 살균 작용과 함께, 아, 집에 들어오면 나무의 은은한 향을, 예, 만끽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쪽 공간에는, 아, 텃밭을 다 이렇게 쓰실 수 있게 다 만들어 놨고요. 정말 예쁜 집인데, 아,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실용성을 갖춘, 예, 그런 주택입니다. 예, 영상 보시고 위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언제든 저한테 전화 주시면, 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릴 거고요. 아, 좋아요, 구독도 한번 눌러 주시고요. 정말 예쁜 집입니다. 이, 이 집은. 예, 서두르셔야 할 것 같아요. 예, 진짜 이래도 되나 싶을 만큼 합리적인 가격이고요. 어, 신축 주택입니다. 새 집이에요. 이상 양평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